혹시 유리병 속 벼룩 실험을 들어본 적 있나요? 벼룩은 원래 자기 몸의 백 배 높이를 뛸 수 있는 곤충입니다. 하지만 이 벼룩을 뚜껑이 있는 유리병에 넣으면 어떻게 될까요? 벼룩은 몇 번 뛰다가 뚜껑에 부딪히며 아픔을 느낍니다. 그리고 결국 뚜껑에 닿지 않는 높이까지만 점프하기 시작하죠. 문제는 그 다음입니다. 뚜껑을 치워도 벼룩은 여전히 그 높이까지만 뜁니다. 왜일까요? 벼룩은 이제 여기가 한계라고 믿어버린 거예요. 이건 단지 곤충 이야기일까요? 당신은 어떻습니까? 어릴 적 받은 상처, 누군가의 말, 실패의 기억. 혹시 그게 당신의 유리 뚜껑은 아니었나요? 뚜껑은 이미 사라졌는데 당신은 아직도 그 안에 갇혀 살고 있지는 않나요? 지금 이 순간 유리병 밖으로 나갈 시간입니다. 당신은 생각보다 훨씬 높이 뛸 수 있는 사람입니다.